따르면 이런 얘기죠. 뭐뭇에 따르면, according to죠. 아, 뭐뭇에 따르면, 전설에 따르면, 음, once 접속사를 봐야겠네. 자, 일단 뭐뭐 하면 뱀파이어 흡혈귀죠. 물었어. 뭐를 썼죠? 어. 어떤 사람 물은 거야? 한 사람 물었어. 어. 그러면 그 사람 a person이죠? 이 a person이 어떻게 된 거야? that person으로 간 거야. that은 그란 뜻입니다. 그 사람은 어, 이렇게 뭐뭐로 변하는 거야. 변하게 돼 있어요. 어. 뱀파이어로. 자, 괄호치겠습니다. 관계사절 나왔어. 어, 근데 이 뱀파이어는 어떤 뱀파이어냐? 이 뱀파이어는 음, 그 seek blood, blood를 추구하는 거야. 뭐 여기선 갈구하다 그랬는데 막 피를 막 엄청 그 쫓아다니는 겁니다. Others, 다른 사람들의 피를 막 쫓아다니는, 갈구하는 뱀파이어가 된다라는 거죠. 전설에 따르면. 자, 그런데 한 어, 연구자가 있었어. 음. 어, 이 사람이 come up with 했어요. 이거 많이 쓰이는 겁니다. 무엇을 음, 생각해내다. 음, simple, simple. 단순한, 간단한 수학 되겠습니다. 간단한 수학. 어, 을 생각해냈어. 그것은 which죠. 그것은 자, 이 어느 간단한 수학, 그죠? 이 수학이 있는데 그 수학이라는 것은 증명했습니다. 증명을 했어요. 짱, 뭐를 증명했어? that이라는 것을 어, 증명했어요. 접속사죠. 음, 이러한 these 이러한 어, 이러한 highly 매우 어, popular 대중적인, 잘 알려진, 자, 널리 알려진 거죠. 음, creature 어, 이 존재죠. 존재는 exist 존재하는 거다. 존재할 수가 없다. 라는 거를 어, 증명을 어, 해주는 단순한 수학을 생각해냈어요. 자, 그러면 그 단순한 수학에 대해서 어, 뭐죠? 그 얘기해 주겠죠. 밑에서. 대학교가 있습니다. 이 대학교가 있는데 물리학이죠. 물리학. 이 대학교의 물리학 교수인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음, 아, 이 사람의 어, work죠. 연구죠. 연구. 연구가 있는데 그 연구가 있었어. 연구가 break down 했어. 그, 이게 이제 의미가 많은데 여기서 무너뜨린 거야. 무너뜨리고 망가뜨리고 막 해체해버리고 없애버리는 거야. 무너뜨렸어. 그 미신을. 미신이라는 것은 잘못된 믿음을 또 얘기하는 거야. 잘못된, 그릇된 믿음 이런 걸 얘기하는 거야. 미신을 팍 완전히 그냥 무너뜨려 버렸다는 얘기죠. 자, suppose 되겠습니다. 자, 이게 명령문이죠. 가정하는 거죠. 가정하자. 가정해보자. 천육백 년 음, 일월 일일에 이런 얘기죠. 오늘 에죠. 일월 일일에 음, 인간 human population 인구죠. 인구 인구 인구가 어, over 이상이다. 막 이상이 된 거야. 어, 얼마야? 오억 명이 막 넘었다라고 가정해보자. 접속사 대신에 그러면 얘는 음. 자, 이제 천육백 년대에 천육백 년 일월 일일에 인구가 지구 인구가 얼마야? 오억 명이 이제 갓 넘었다고 이제 한번 상상해 보겠습니다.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the first vampire, 첫 번째 뱀파이어가 음, come into existence 이렇게 이게 나타나는 거야. 이게 뭐야? 생기는 거죠. 생기는 거야. existence가 존재죠, 존재. 예? 존재하게 된 거예요. 그죠? That day, 그날, 그날, 그날 존재하게 된 거야. 그날 나왔어. 뱀파이어가 첫 번째 게 하나 딱 나온 거야. 어. 자, 그리고 나서 물었어. 물었어. 한 사람 물었어. 그리고 어, 밑에 묻는 거야. 한 사람 물었어. 한 달에 한 명을 딱 물었어. 어, 그렇다면 음, 두 뱀파이어가 있는 거야. 언제까지? 이월 달에. 천육백 년 이월에 그런 얘기죠. 어, 이렇게 came 나왔죠. 이거 가정법입니다. 알았어요? 가정법 과거입니다. 알았어요? 여기도 가정법 과거. 있을 것이다. 한, 어, 이렇게 물게 되면 일월 달에 한 명 물게 되면 이월에는 두 개가 두 명이 생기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일월에 어, 한, 뱀파이어 하나 있었는데 한 달에 하나씩 무니까 어, 이월에는 둘이 되는 거지. 삼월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어? 그러면은 이 곱하기 이 하니까 음, 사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됐죠? 어.
자, 한 달이 지났어. 그러면 네 명이 있게 될 거예요. 그죠? 그럼 다음 달은 어떻게 됐어? 여덟. 어, 그리고 나서 열여섯. 그죠? And so on 이런 얘기죠. 등등등등 이렇게 and so on, and so on, 뭐 기타 등등. 또는 뭐 계속 쭉 된다 뭐 그런 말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내에 just 단지 이 년하고 육 개월 이내에 원래의 인간 인구는 원래 인구는 음, 모두 된다. 뱀파이어가. 그죠? with 뭐뭐 한 채로 인간이 남겨진 인간이 no 하나도 없는 채. left는 피피예요. 남겨진. 그래서 과, 과거형이 아니죠. 피피입니다. with 음, 목적어 pp 음, 그죠? ing 이런 구조로 쓰죠. with는 뜻이 뭐라고요? 뭐만 채로 동시동작을 보통 다 됩니다. 목적어가 pp 당한 채로, 목적어가 ing 하는 채로 뭐 이런 얘기죠. 어 그런데 말이야. around, around 주변이죠. 주변을 봐봐. 이 주변 봐봐. 뱀파이어가 take over the world. 이게 넘겨받다. 주도권을 넘겨받는 거야. 음. 세상을 넘겨받았냐? 이렇게 물어봐요. 어? 아니야. 아니야. 왠지 알아? 왜냐하면 그런 건 없어. Such thing. 그런 것. 그런 것. such 그러한 thing. 것은 없어. 없기 때문이다. 수고하셨습니다.